오늘은 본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중급 사활의 기본형이라고 할 수 있는 무상귀 백대마의 사활을 먼저 공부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백대마의 사활은 어떻게 될까요? 백이 먼저 둘 차례라면 여기 이어서 살았습니다. <laughs> 이건 문제가 아닙니다. 백이 둘 차례면 사는 게 너무 많아서 그냥 이게 제일 크게 살았다는 거지, 이거 말고도 사는 거 많아요. 그러니까 백이 둘 차례가 아니라 흑이 둘 차례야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 형태도 흑이 둘 차례라면 잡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지만 그냥 젖히는 게 제일 기본이고요. 젖히는 거로 그냥 간단하게 죽었습니다. 뭐 살 수가 없어요. 여기 꼬부리는 게 최강인데 젖히면 이 궁도 자체가 사는 모양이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 꼬부려도 치중하면 끊을 때 이렇게 단수치고 뭐 따든지 있든지 똑같습니다. 결국은 들어가고 이게 들어가면 사는 궁도가 안 나오죠. 따는 건 뭐 의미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바깥쪽이 튼튼할 때만 되는 거예요. 이런데 백돌이 이렇게 있으면은 넘어가겠죠. 그러니까 좀 그런 거 없다 했을 때의 사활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간혹 이제 이걸 뒀을 때 이거 막으면 어떻게 하지? 하는 분들 계세요. 이렇게 단수 치면 됩니다. 이거 이렇게 단수 치면 안 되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 돼요. 이으면 단수 쳐서 잡고, 따면 이렇게 젖히건 뭐 이렇게 하건 죽었죠. 백이 이렇게 꼬부리면 이거 두 점 따서 사는 궁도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형태에서 흑이 백돌을 잡는 거는 좀 쉬워요. 젖히기만 하면 잡았다. 그리고 잡는 방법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문제를 조금 바꿔볼게요. 여기가 하나 비어 있을 때 대충 이 정도 바깥에 보강이었다고 할까요? 하나 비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똑같은가요? 만약에 젖혔는데 똑같이 받으면 이때는 이렇게 젖혀서 똑같이 죽어요. 똑같은 수순으로 죽습니다. 죽는 방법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참 너무한 거죠. 공백 하나 비어 있으면 그걸 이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꽉 막으면 그냥 죽지 않아요. 여기서 아까처럼 이렇게 단수 치는 거, 여기 있을 땐 단수였죠. 근데 지금 자세히 보면 단수인 줄 알고 여기를 밀고 들어왔는데 어라? 단수가 아니네요. 꽉 막는 수가 있습니다. 아까 이 돌이 여기 있을 때는 단수 쳐서 먹었지만 공배가 하나 비어 있으니까 단수가 안 돼요. 여기서 이렇게 젖히는 건 한 칸 뛰어서 깔끔하게 살았습니다. 그냥 살았어요. 이거 아무 수도 안 나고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그러면 2의 1이 급소지 역시 하고 둬봐야 이렇게 두면 살았어요. 여기를 젖히면 이렇게 둡니다. 자, 귀를 빠지면 살았죠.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를 먹여칩니다. 딸 때 요걸 따요.
여기를 단수 치면 이걸 땁니다. 이으면 따고 여기다 놓고 뒤로 떨궈서 살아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예요. 잡으러 오는 거 없습니다. 뭐 어떻게 뭐 양패 뭐 비슷한 거 이런 거 뭐 만드는 거 있을 것 같지만 잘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젖히는 게 조금 강수긴 한데, 이렇게 두고 여기를 둘 때 여기를 두면 요거 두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나서 따도 됐다면 잡힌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사실 뭐가 있기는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백이 잘못 받은 거고, 여기를 젖힐 때 그냥 이렇게 두면 됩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패도 안 나고 여기를 메워도 이렇게 따면은 결국은 여기를 놓도 이렇게 두면 패가 안 나고 그냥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밀고 들어가는 거는 못 잡는다. 치중을 해도 여기다 두면 살아있다. 거꾸로 여기다 놓도요. 여기 밑으로 붙이면 A, B가 맛보기로 살아있어요. 여기를 둬도 이렇게 둬서 살아있습니다. 공배 하나의 효과를 확실하게 보고 있는 거죠. 이게 공배만 메워져 있으면 젖혀서 잡히잖아요. 근데 공배가 있기 때문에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럼 살아있는 거냐? 그렇지 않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요건 조금 불만이에요. 이렇게 단수 칩니다. 딸 거 아니에요. 여길 갖다 붙여요. 이거를 이제 촉촉수 몰린다고 여길 이으면 단수 치고 살았죠. 뭐 한 점 잡긴 했지만 살았습니다. 대마가 살았다는 게 문제가 있죠. 그럼 결국 여기를 단수 치는 건데 단수 치고 딸 때 이게 일단 패고요. 그것도 흑이 어디 패감 써서 백이 받고 다시 따면은 이렇게 받을 때 여기 있는 거는 여기 단수 쳐서 삽니다. 그럼 이걸 다시 패를 만들려면 여기를 메우고 패를 해야 되는 건데 모양이 굉장히 괴로운 패죠. 이거는 패라고는 해도 좀 흑이 많이 괴로운 모양의 패다. 그래서 이제 최선은 그렇게 두는 게 아니고요. 끊는 게 아닙니다. 막을 때 여기를 치중하는 거예요. 치중하는 게 급선입니다. 이걸 따는 건 여기 찌르고 이렇게 둬서 바깥으로 도망 못 간다는 전제 아래 여기 돌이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올라서는 순간 죽었어요. 요건 죽었습니다. 그래서 백이 이걸 딸 수 없고요. 궁도를 넓히려고 요 자리를 두는 게 최선이에요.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이렇게 두면 여기를 치는 수가 있어요. 따면 이렇게 둬서 잡힙니다. 사는 궁도가 안 나와요. 그렇다고 여기를 두면 따서 역시 잡히죠. 그러니까 이런 거 두면 안 되고 여기를 반드시 이어야 되는데 이때 가만히 있고 백도 빠지고 먹여쳐서 이렇게 돼서 패가 되는 게 정답입니다. 이렇게 패가 하는 게 최선이에요. 백도 이게 최선입니다. 자, 그런데 요거를 공부를 하셨죠. 지금 여기 공배가 하나 있을 때는 패가 나는 거, 공배가 없을 때는 그냥 잡히는 거. 자, 이거 공부한 거, 이거 기본 지식으로 알고 오늘 영상 보셔야 됩니다. 아, 기본이 좀 사설이 길었는데요. 그래도 좀 공부할 가치가 있습니다. 자, 이 실전에서 이게 어떤 형태에서 많이 나오는 거냐? 이 중국식 포석.
제가 저번에 한번 중국식 포석 영상을 하면서 예전에 이런 진행 많이 나왔었다. 인공지능 나오기 전에는요, 여기서 이었습니다. 그리고 날일자 가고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를 막았어요. 여기가 공백 하나 지금 비어 있는 거예요. 자, 이랬을 때 어떻게 두는 게 최선인가 갖고, 굉장히 예전에 인공지능이 나온다면 답을 알려줘서 인공지능이. 그래서 이제 누구나 다 쉽게 알아갖고 이제 두는 기사도 있고 안 두는 기사도 있고, 프로 기사는 사실 거의 안 둡니다만 아마추어 중에서는 아직도 뭐 분분한데, 예전에는 그걸 몰랐으니까 빠지는 경우가 있었고요. 젖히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럼 먼저 빠지는 거를 해볼게요. 빠졌을 때의 최선은 뭐냐? 빠졌을 때의 최선은요, 요걸 찌르고 그냥 사는 겁니다. 살아야 돼요. 안 살면 젖혀서 죽는다니까요. 그래서 빠졌을 때는 변수가 없기 때문에 젖히는 순간 죽어요. 그러니까 사는 게 정수고요. 그러면 또 여기 끊기는 거를 이렇게 보강하는 게 정수입니다. 그러면 백은 요거 하나 들여다보고 상변을 벌리게 되는데, 여기까지의 진행은 다음 흑이 블루 스팟에 둔다고 하더라도 흑이 한 집 불리합니다. 승률이 6대4로 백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 중국식 포석 제가 설명해 드릴 때 흑이 이쪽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일로 밀고 나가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잘못됐기 때문에 흑이 좀 불리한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기본형인데, 그런데 사실은 예전에 인공지능 없을 때 빠지는 수를 더 많이 뒀냐? 프로들은 젖히는 수를 그 당시에 더 많이 뒀었어요. 초반에는 젖히는 수가 더 훨씬 인기 있었습니다. 그럼 젖히면 어떻게 두는 거냐? 요게 젖혀져 있으면 백이 여기 빠지는 수가 선수 두는 게 있거든요. 그걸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숙제예요. 자, 그럼 이거에 대한 인공지능의 정답은 뭐냐? 요 형태에 대해서. 이거를 예전에는 프로기사들이 몰랐어요. 그래서 이거 갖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인공지능이 정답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려줍니다. 정답은 여기를 찌르고요. 여기를 하나 끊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어요. 사실 요거 안 있고 요거를 먼저 해도 됩니다. 어차피 받아야 돼요. 그때 이어요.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백이 이곳을 이어도 흑은 입구자 두는 정도고 결국 백이 느는 게 차례가 와요. 그러면 여기 지켜야 되는 거고요. 그때 이 단수를 치고 호구를 치면 이거 잡으러 못 옵니다. 여기도 선수예요. 그러니까 바깥으로 탈출이 되기 때문에 잡으러 못 오고 이 정도로 지키는 건데, 백도 눈목자로 이렇게 상변을 연결해서 살리면 다음에 흑이 33에 들어오는 게 블루 스팟입니다. 요 좌상귀 33이 블루 스팟인데요. 요건 한 집 반 나빠요. 흑이 한 집 반 나쁩니다. 그러니까 아까하고 비교하면 어떻죠? 아까는 빠진 게 한 집 불리했는데 젖혔더니 한 집 반 불리한 게 최선입니다. 최선의 진행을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린 거예요. 최선이 이렇다. 그리고 심지어는 백이 최선으로 두지 않고 여길 젖혔을 때 그냥 단수 쳐버려도 돼요. 이쪽 빠지는 뒷맛이고 뭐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찔러서 이거를 교환하고 산다. 뒤를 다 살아둘 거야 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흑한테. 그럼 흑이 이제 여기를 끊는 건데 단수를 쳐서 따죠. 그때 여기를 늘면 요건 받아야 돼요. 항상 이 자리는 선수입니다. 손 빼면 백이 날일자로 가는 순간 괴로워서 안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요 단수를 쳐요. 있는 거는 너무 모양이 나쁘죠. 이렇게 나오는데 단수를 탄점을 따내고 나면은 다음에 흑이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최선. 또 요수로 똑같은 게 한 요 정도. 비슷합니다. 요거나 요거나 거의 똑같은 건데 이렇게 뒀을 때 백이 한 집 우세해요. 그러니까 원래 젖히면은 한 집 반 우세해야 되는데 지금 요렇게 막아도 백이 한 집 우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은 어떻게 둬도 우세해요. 그러니까 젖히면 원래는 흑이 더 안 좋은 거죠. 근데 과거에는 젖혔을 때 어떻게 뒀냐? 기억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 흑이 여길 젖힐 때 백이 이런 식으로 상변에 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요걸 빠지는 수를 선수로 하고 내버려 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수는 인공지능은 뭐라고 하냐? 이 수도 있다. 다만 흑을 꼬시는 수라고 얘기를 해요. 꼬시는 수예요. 꼬시는 수. 여기에 흑이 꼬심에 넘어가면 망하고요. <laughs> 꼬심에 안 넘어가면 괜찮습니다. 꼬심에 안 넘어가는 수는 어디냐? 그냥 잊고 참는 거예요. 이게 참는 게 그중 나은 겁니다. 여기 잊고 참으면 다음에 이제 백이 여기 걸치는데 두고요. 이렇게 그냥 정석대로 되는 거예요. 여기 나오고 여기 이제 인공지능 정석입니다. 요 부분에서 이게 막으면 젖히고 젖혀 있고 빠지면 그러니까 뛰어요. 봉쇄당하는 거 피해서. 여기 지켜야죠. 결국은 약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백도 여기를 두는 겁니다. 여기를 두면 어떡하냐? 여기 붙여서 만약 막으면 이렇게 찔러서 사는 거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둔다든가 이렇게 둔다든가 하면 살겠죠. 이렇게 살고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거고요. 요쪽으로만 따지면. 근데 여기에서 이걸 쓱 젖히면 어떡할 거냐. 공배가 없어요. 이쪽이 꽉 막혔으니까 공배가 없고 여기 빠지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백의 최선은 손 빼라는 거예요. 손 빼고 한 이 정도 두면 그냥 거의 5대5. 이 수가 별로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또 흑이 꼬심이 안 넘어갔잖아요. 그냥 5대5의 한 판의 바둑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받았다.
받았을 때도 흑도 여기 손 빼고 다른 데 큰 데 가는 건데 이쪽 중앙 어디 삭감한다든가 하는 건데 욕심을 계속 부려서 이렇게 잡으러 가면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다 둬서 받아주면 이거 붙여서 살았죠. 근데 또 여기에서 이렇게 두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백이 여기를 두고 요 단수를 치면 이렇게 따요. 흑이 들어가서 백집 다 박살을 내고 석점 잡았어. 8집, 요집, 요집 해서 8집 이거 따야 되니까 대성공 이라고 생각하시면 착각하신 겁니다. 흑이 전혀 성공이 없어요. 왜냐하면 백독이 상변에서 집이 꽤 많이 생겼습니다. 요게 꼬심에 넘어간 거예요. 이 맨 끝에, 그 전까지 꼬심에 안 넘어가다가 맨 끝에 여기 들어가서 수를 내는 게, 수를 낸 게 아니라 꼬심에 넘어간 겁니다. 요 한 점을 따낸 요게 이 우변에서 흑이 8집 낸 것보다 훨씬 가치가 커요. 이쪽이 훨씬 큽니다. 이거는 흑이 많이 손해본 거예요. 많이 손해봤습니다. 그나마 최선은 이 단수라도 안 치고 뭐 여기 들어가서 얘를 총 공격 한다든가 아니면 뭐 이런 데 두는 게 좀 공격인데 이것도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게 또 있습니다. 여길 두면 뭐 이렇게 둬서 뭐 이렇게 해갖고 이게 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잘 안 되기는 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이제 최선이라고 하는데 이게 3.6집 불리해요. 이것도 아니고 만약에 이것까지 하면 더 불리하니까 얘기할 게 없습니다. 흑이 꼬심에 넘어가서 망했다. 이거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수를 냈다고 좋아하면 안 됩니다. 수를 낸 것 같으나 수내고 망했다. 그런 거 많이 있죠. 요게 딱 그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좀 가볼게요. 젖히고 세 칸 뛰고 여기에서 흑이 요걸 젖혀서 응수를 묻는 거. 아까 여기 있는 게 정수라고 그랬잖아요. 젖혀서 응수를 묻는 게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두면 이걸 젖혀서 잡으러 가는 뭔가 있다. 뒷맛을 남겨놓은 거죠. 잡으러 가는 거. 근데 여기 이렇게 꿋꿋하게 버티는 게 아까 정수라고 그랬잖아요. 여기 중앙 공배가 비었을 때는 버티는 게 정수다. 이러면 어떻게 할 거냐. 이것도 알아야 되는데요. 지금은 여기에서 흑이 요걸 찌르고요. 아예 여기를 막는 겁니다. 여기 있는 게 정수예요. 그러면 백은 이렇게 둬서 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둬서 사는 게 정수인데요. 이거는 흑이 한번 응수를 물어봤다가 조금 손해를 봤기 때문에 여기 33 블루스팟에 둬도 흑이 0.7집 정도 불리합니다. 근데 0.7집 불리한 건 뭐 사람 바둑으로 한 판의 바둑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둘 수도 있겠죠. 진짜 주의해야 될 건 뭐냐? 이 꼬심에 넘어가는, 진짜 꼬심에 넘어가서 쫄딱 망하는 거. 아까 그 맨 처음에 배웠던 공백 하나 비었을 때는 치중을 하면 패가 난다. 이거 공부하신 분들 이 형태, 이 중국식에서 그거 쓰시면 큰일 납니다. 절대 안 돼요. 그 앞에 왜 가르쳐줬냐고요? 다른 때 쓰시라고. 사활을 공부하라는 거죠. 이 중국식 포석에서 상대방이 이거로 여기다 치중해서 잡으러 오는 걸 두는 분은 진짜 사활 그 공부한 거를 실전에 쓰려다가 쫄딱 망하는 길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백이 여기 이걸 찌르고 꽉 입고 버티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패를 내서 뭐 하려면 여기 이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 끊어요. 끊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이제 늘어야 되잖아요. 그때 여기를 늘면 이거는 여기 늘면 이거는 자동이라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보강을 해야 돼요. 이때 요걸 단수 치고요. 여기를 씌워요. 나오면 젖힙니다. 또 나오면 요걸 먹여치고 요것도 먹여치고 이것도 <laughs> 단수 치고 단수를 신나게 치고 여기까지 둔 다음에 여기를 차렸다면 이렇게 두는 건데, 야, 이게 이 귀의 백은요 여기다 두면 살았습니다. 네, 뭐 먹여쳐도 단수 칠 때 이으면 살았어요. 요돌이 놓여져서 그래요. 백이 먼저 두면 사는데 여기 단점도 좀 있잖아요. 근데 단점도 있지만 이 흑도 좀 문제가 있으니까 이 정도 두면 백의 승률 99%, 한 18집 줬습니다. 18집. 끝났다라고 봐도 되죠. 왜냐하면 요 귀의 백은 흑이 여기 먹여치고 이렇게 하면 패싸움인데 이게 백이 한번 손을 빼고 있어도 그 패싸움이에요. 물론 이제 흑이 먼저 따내면은 백이 딴 데 두고 흑이 따내면 늘어진 표지만 계속해서 팹니다. 그리고 내버려 두고 있으면 돼요. 근데 문제는 이 흑대마도 자체로는 못 살았어요. 즉 예를 들어서 여기다 두면 이렇게 돼서 자체로는 원래 못 살아 있습니다. 물론 단점이 많죠. 여기 두고 뭐 이런 거 두고 뭐 이런 거 있죠. 어디 이거 미는 거 단점이 많아서 함부로 백도 잡으러 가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잡으러 가는 건 잘 안 합니다. 뭐 수상전 같은 거 벌어졌을 때 이거 수도 엄청 많아서 잡으러 가는 건 안 할 거지만 그냥 이렇게 지켜놓고 쳐다만 보고 있어도 백은 너무 흐뭇해요. 어우, 나는 부자다. <laughs> 쳐다만 보고 있어도 흐뭇할 정도로 백이 많이 유리하니까 이거는 아까 그 사활 공부하셨다고 이렇게 잡으러 가면 절대 안 된다. 그걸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주의하실 거 하나 더. 자, 이 장면에서 흑이 젖히고 이게 꼬시는 수라고 그랬잖아요. 꼬시는 수에 흑이 여기 젖혔더니 이렇게 둔 건 꼬셨다가 자기가 되레 망한 겁니다. 이렇게 두면요, 흑이 그냥 여기 있고 손 빼요.
여기다 둘 때 백이 원래 살려면 여기 어디 받아야 돼요. 여기 빠지는 거 있어도 받는 게 정수입니다. 이건 좀 작은 거 아니냐. 왜냐면 그냥 죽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있으니까. 그냥 죽지는 않으니까 손 빼고 아이씨 그냥 큰데 둘란다고 이렇게 두면 요거는 오히려 흑이 0.6집 좋아요. 그러니까 이 느는 수는 지금도 안 좋다. 젖혔을 때 늘면 백이 망한 거다. 요건 꼭 아셔야 되고요. 다만 이거 또 꼬시는 수에 넘어가면 안 되는 거 하나 더 있죠. 꼬부렸는데 잊지 않고 흑이 붙여서 잡으러 가는 거는 안 좋습니다. 이거는 안 돼요. 절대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는지 보시면 알아요. 요 젖히고요. 요거를 빠져요. 그러면 여기 치받아서 이제 못 살게 하려고 하는 건데 여길 찌르고 막을 때 있습니다. 그럼 뭐 이거 잡으러 가려면 무조건 여길 넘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뒤로 치면 그만이에요. 연단수잖아요. 이을 수가 없죠. 여기를 이으면 따내서 결국 여기를 지켜야 된다는 얘기인데 뭐 어떻게든 지켰다. 그럼 뭐 한 겁니까? 지금 흑이 망한 거죠. 흑이 망한 겁니다. 구수 잡고 이렇게 귀만 넘어가는 거는 흑이 쫄딱 망한 거야. 한 10집 망했어요. 10집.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절대 안 된다. 이 꼬시는 수를 상대방이 뒀을 때 이 중국식 포석의 후속 과정은 예전에 이 장면에서 인공지능이 없을 때 백이 이 응수를 묻고 흑이 빠질 거냐 젖힐 거냐 어느 게 정수냐 갖고 프로 기사들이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는데 두 개 다 실험을 많이 했고 결과는 당시 비슷하다고 했는데 인공지능이 알려준 거로는 빠지는 게 조금 득이다. 그런데 이미 한 집은 손해본 거다. 젖히면 한 집 반이 손해다 라는 거고요. 당시에는 왜 이게 호각을 이뤘었냐. 젖힐 때 이거를 찌르고 있는다든가 해서 살아놓는 게 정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당시에는 이 자리나 이 자리 정도로 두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꼬시는 수라는 수를 많이 뒀었어요. 근데 꼬시는 수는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백이 좋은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백이 안 좋아요. 그래서 중국식 포석에 대해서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수법 저번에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때 했던 것처럼 이렇게 백이 젖히면 흑은 이쪽으로 막고 단수를 치는 게 더 좋고요. 만약에 이쪽으로 막았다면 이을 때 여기를 밀어야 되는 겁니다. 이으면 이미 그 자체로 손해를 본 거다라는 거. 지난번에 한번 했던 중국식 포석에 대한 후속편 강의인데요. 예전에 이거 사람이 진짜 몰라서 오랜 기간 프로기사들이 연구에 연구를 하다가 답이 안 나온 상태로 끝났던 거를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간단하게 정답을 제시를 해줬습니다. 우리는 인공지능 시대, 인공지능 바둑 시대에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이 정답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 안 한 사람한테 써먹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